첫 번째 주제는 오늘 많은 조간신문들이 앞다퉈서 보도하고 있는 중요한 새로운 소식입니다. 말 그대로 정말 뉴스입니다. 천화동인 화천대유에 깊숙이 관여한 정모 회계사가 검찰에 사진과 녹취록을 대거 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과 녹취록에는 유동규 씨가 화천동인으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라는 의혹이 담겨 있는 것으로 많은 조간신문들이 오늘 보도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유동규 어, 사장 대리는 이재명 지사의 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어떤 금품을 받았다는 것인지, 어떤 의혹인지, 녹취록과 사진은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재명 측근으로 알려진 유동규 어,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대리죠. 뭉칫돈 받은 정황이 확보됐다라는 보도들이 일제히 오늘 제기되고 있습니다. 천화동인의 오 호이자 이 대장동 사업의 핵심 인물인 정영학 회계사가 검찰에게 증거를 제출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 화천대유 측과 유동규가 금품을 주고받은 단서가 담긴 사진, 채널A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돈 뭉치 사진이 검찰에 전달됐다라고 보도됐습니다. 그리고 김만배 씨, 남욱 변호사, 정영학 회계사, 이 화천대유의 핵심 인물 삼 인방에 대화 녹취록과 통화 파일도 검찰에 제출이 됐다는 거고, 그 녹취록 안에는 김만배, 유동규 등의 금품 제공 정황이 담긴 녹취 파일과 사진 등 열아홉 건이 대거 검찰에 제출이 됐고, 이를 기반으로 검찰도 압수수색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건 잠시 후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아, 이재민 기자. 이거 정말 중요한 뉴스인데. 일단 일. 이 화천대유와 대장동 개발에 판을 짠 사람으로 알려진 유동규 씨는 이재명 지사의 측근 맞습니까?
측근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면 지금 보도되고 있는 건 이 지사의 측근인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대리가 화천대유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라는 의혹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과 녹취록이 검찰에 제출됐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정영학 씨가 참고인 조사를 받습니다. 정영학 씨는 어, 화천대유의 관계사로 알려진 천화동인의 오 호의 어, 주주죠. 대주주죠. 실소유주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그 어, 정영학 회계사가 참고인 조사를 받는데 그때 정영학 회계사가 녹취 파일과 사진 파일 등을 경, 검찰에 제공을 합니다. 근데 그 녹취 파일과 사진 파일 보면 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바로 지금 얘기했던 화천대유 측에서 유동규, 그러니까 유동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리를 맡았었죠. 유동규 씨가 결국은 이 대장동 사업의 판을 짰다, 설계자다 이렇게 지금 알려주고 있는데 유동규 씨에게 십억 원 정도의 현금 금품을 건넨, 그러니까 금품 뭉치의 사진 그리고 금품이 건넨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녹취 파일들을 검찰에 제공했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왜 과연 화천대유는 그러면 과연 왜 유동규 씨한테 금품을 제공했느냐라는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알려진 것은 과연 도대체 대장동 사업을 누가 설계했느냐, 이 문제가 왜 중요했냐면 결국은 성남도시개발공사와 금융기관이 일정 정도 수익을 갖지만 나머지 막대한 자금을, 막대한 수익금을 굉장히 특정 소수가 독점을 합니다. 일곱 명이서 사천사십억 어, 사십억 원을 배당받는데 과연 이런 구조를 누가 짰느냐. 근데 유동규 씨가 아마 이제 유력한 지금 어, 설계자로 지금 어, 지목되고 있는데 결국 화천대유가 본인들이 막대한 수익을 거두고 그 일부를 유동규 씨한테 건넨 거, 유동규 씨한테 건넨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또, 또, 또 하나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게 녹취 파일은 어떤 내용이 있냐면 과연 화천대유의 어, 이 수익 구조를 누가 어떻게 배분할지 이런, 이런 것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화천대유의 실소유주가 누구냐 이 문제와 직결되는 거죠.
자, 그건 우리가 잠시 후에 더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됐기 때문에 바로 이런 내용을 가지고 검찰이 어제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나섰다, 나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추정되고 있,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들 이재명 기자가 잘 짚어줬는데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집중해 볼 건 이재명 지사의 측근인 유동규 도개공 사장 대리가 돈을 받았냐, 화천대유로부터. 이 의혹부터 좀 집중해 볼게요. 그러면 유동규 씨는 누군지 자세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지사의 측근 유동규 씨가 누구인지부터 함께 보시죠. 박정하 전 대변인.
네.
만약에 유동규 씨가 화천대유로부터 돈을 받은 게 사실이라면 그 다음에 나올 물음은 유동규 씨가 혼자 이 돈을 다 받았냐, 아니면 이게 사실이라면이에요, 의혹이.
네.
유동규 씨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돈이 건네갔느냐, 아니면 유동규 씨는 얼마를 받고 이 중에 또 다른 금액이 누구에게로 전달됐느냐, 여러 가지 추가 의문들이 좀 나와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어, 굉장히 많은 액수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유동규 씨 만약에 이게 돈이 전달이 됐다면 유동규 씨 혼자 어, 용처가 있어서 그걸 썼는지에 아니면 또 다른 목적으로 썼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에요. 그런데 유동규 씨에 대해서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건이 전 생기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어, 어느 석간신문과의 전화통화를 통해서 어, 지금 지사 캠프 쪽에서 일하고 있어. 그러다가 며칠 후에 캠프에 전혀 관여한 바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재명 지사는 이 건이 불거졌을 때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설계 내가 했어요 라고 했다가 그 후에는 유동규 씨에 대해서 어, 내 측, 측근 아니다 라고 부인을 합니다. 근데 이 유동규 씨는 처음에 이재명 지사가 성남시장 당선을 됐을 때 인수위에서 인수위원으로 활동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방선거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 그중에서 가장 나하고 제일 마음이 통하고 그다음에 어, 나랑 같이 이 시정을 이끌어갈 사람들을 인수위원으로 인수위에 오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사 년간 있을 대부분의 이 구상들이 거기서 많이 정리가 됩니다.
예. 성남시장의 이재명 변호사가 당선되고서 시장 인수위로 활동을 했었다는 건 매우 가까운 사이라는 거죠.
그렇죠. 매우 가깝고 성남시의 전체적인 설계, 사 년 동안 내가 성남시를 어떻게 이끌어갈 건가에 대한 기본적인 설계를 하는 데가 저거 인수위거든요.
지금 요 표를 보면 이천십 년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으로 이재명 지사가 시장에 임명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공무원 근무 경력이 없어서 자격 시비 논란까지 일었다.
통상의 경우 보면은 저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이라는 중책의 자리는 우리 보통 아는 것처럼 뭐 공무원 몇 급 이상 몇 년, 몇 년 이런 자격 기준이 있어요. 그래야 사실은 어느 정도 이제 일에 에, 익숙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공무원 근무 경력 없이 기획본부장이 임명하니까 당시에도 성남에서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됐었던 건이죠. 이
그러, 그러면은 박 대표님, 인수위로 발탁한 것도 이재명 시장, 그리고 공무원으로 만들어준 것도 이재명 시장, 그리고 결정적으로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지냈네요.
아, 그렇죠. 성남시장으로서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으로 공기업에 임명을 하고 이후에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만들어지면서 거기에도 최고 책임자가 되고 사장 직무대리까지 하고 지사가 된 후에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임명한 거는 이재명 지사인 거예요.
지난번 황교인 논란 때 봤지만 경기도 지사가 경기관광공사 사장을 임명하니까 이거는 이재명 지사의 측근이 분명하군요. 이분은, 유동규 씨는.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은 아니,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는 아니라고 얘기는 하고는 있습니다만 이런 정황을 보면 이건 측근의 측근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더더욱이나 최근에 보면 이재명 지사가 뭐 계속 일 위, 일 위를 달리고 있으니까 보다 달린다 보니까 안에 사람들이 많은데 그 캠프 안에서 가장 센 데가 소위 말하는 성남시청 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워낙 오랫동안 같이 이재명 지사하고 일을 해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간다면 성남시청파의 제일 큰 원, 투, 쓰리 중에 하나가 유동규 씨다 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대장동 판을 짜는 데 있어서 유동규 씨에게 신임하고 일을 맡긴 것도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데 이분이 지금 금품을 받았다라는 의혹이 담긴 녹취록과 사진, 돈뭉치 사진 등이 검찰에 제출됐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천화동인의 육 호 정영학, 오 호 정영학 변호사가, 회계사가 이 증거를 제출했다는 겁니다.
자, 강력계 형사 출신의 박성배 변호사님. 자, 이거 중요한 문제예요. 지금 저희가 신중하고 객관적으로 다루고 있지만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현재 의혹입니다. 돈뭉치 사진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정말로 이 정영학 회계사가 주장하는 것처럼 유동규 씨에게 전달된 건지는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야 될 건데 국민일보는 십육억, 중앙일보는 십억 얘기하고 있어요. 화천동인으로부터 성남도시개발공사 측으로 전달됐다는 그 금액이 일단 억소리 나는 것만은 어, 보도에서 공통적인 건데 박성현 변호사님 강력계 형사하셨잖아요. 유동규 씨가 만약에 정말로 이 금품을 받았다라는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게 유동규 씨 혼자에게 다 전달된 건지 유동규 씨를 통해서 뒷배 혹시 누군가에게 전달된 것인지를 당연히 수사해봐야죠.
당연히 수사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 전 본부장이 뇌물수수를 하였는지 여부는 아직까지는 불분명하지만 통상 뇌물수수 사건에서는 뇌물을 공여하였다는 사람의 진술만 있는 경우에도 뇌물수수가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양측의 진술이 엇갈릴 때는 양측 진술의 구체성과 신빙성 정도를 따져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 사건의 경우에는 정 회계사가 제출한 사진과 대화, 녹취 파일 등에 유 전 본부장과의 대화 내용 외에도 김만배 남 변호사의 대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 전 본부장에게 금품을 전달하고 그 최종적인 귀속 주체가 어디인지 대화 내용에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이유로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한 것으로 보이고, 즉 유 전 본부장이 실제로 뇌물을 수수했다면 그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닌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최종적인 귀속 주체는 당연히 밝혀내야 합니다.
예.
당연히 유 전 본부장에게 받은 금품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수사기관은 추궁해 나가는데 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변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그 답변 내용을 토대로 실제 사용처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아, 자, 변호사님.
또
제가 두 번째로 궁금했던 게 그건데 만약에 유동규 씨에게 금품이 전해진 사실을 잡고 이제 검찰과 경찰이 수사를 할 텐데 현금으로 전달이 된 걸로 좀 알려져 있는데 요 현금 흐름, 그러니까 유동규 씨를 통해서 누구에게 갔는지 혹은 유동규 씨에게만 왔는지 아니면 유동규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왔는지 요 현금 흐름은 어떻게 수사합니까?
일단은 금품을 수수한 사람을 상대로 이 돈을 어디에 사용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할 것을 요구합니다. 물론 그 전에 여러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관련 자료를 확보해둔 상태에서 질문을 하기 마련인데 그 과정에서 금품을 수수한 사람은 전혀 진술을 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때는 뇌물수수는 단순한 경제사범과 달리 그 금액이 적더라도 상당히 높은 형량이 선고되기 때문에 실제로 받은 금액이 그렇지 않다 내지는 받은 돈을 온전히 내가 취득한 것이 아니라는 취지로 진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데 그 진술이 사실인지는 그 진술을 토대로 실제 사용했다는 사용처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수사기관이 재차 조사하면서 각 진술과 모순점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현금이라고 하더라도 일정한 객관적인 자료는 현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양측의 진술의 모순점 그리고 객관적 자료와의 차이점을 추궁해 나가면 진술은 번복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실제 사용처는 교정돼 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돈을 받은 사람은 혼자서 움직이기도 하지만 대체로 관련 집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금품 수수 과정 그리고 그 금품을 사용한 그 처리 과정에서 여러 인사들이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들 인사들을 통해서 유 전 본부장이 이 금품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재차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진술만이 아니라 각 인사들의 휴대전화 또 업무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업무 수첩을 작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휴대전화와 업무 수첩 과정에 현출되어 있는 금품 수수와 사용처에 관한 정황을 토대로 각 인사들의 사용처 진술을 집중적으로 추궁해 나가고 초기 진술이 이 과정을 거쳐 점점 점점 변화해 나갑니다. 결국 이 과정을 거쳐 뇌물수수의 사용처를 최종적으로 밝혀나가는 작업을 밟아나갑니다.
그렇군요. 자, 이게 제가 왜 물어봤냐면 나중에 혹시 아, 현금이라 수사 못했다. 어, 자금 행방을 찾아내지 못했다. 요런 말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수사기법이 다 있다라는 말을 확인한 거예요.
뇌물은 계좌로 이체받는 경우가 오히려 드물기 때문에 현금 수수 시에 어떻게 사용처를 밝혀낼지는 수사기법상 상당히 발달돼 있습니다.
그렇죠. 야, 이거는 경찰이 수사, 검찰, 경찰이 이건 수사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고 못한다면 오히려 더 책임이 가는 건데 이재명 지사의 최측근이 대장동 판을 설계하고 사업을 벌이면서 화천대유로부터 돈을 받았다라는 의혹이 만약에 사실로 입증된다면 최대 치적 사업이다라고 자랑해왔던 이재명 지사의 정치적 도덕적 책임론이 일 수밖에 없는 매우 중요한 사안이고 그 의혹이 오늘 제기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지사는 과거 유동규 씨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이재명 지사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성남시 공영개발 이제 이 시스템을 유동규 전 경기관광공사 사장이 하셨다는 걸로 아는데 지금 이분이 캠프에 있는 게 맞아요?
아, 이분은 캠프에 없습니다. 작년에 경기관광공사를 하다가 이분이 몸이 안 좋다고 퇴직했어요. 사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 어, 유동규 사장이 이제 실무자로 당시에 도시주택공사 이 담당 임원이었죠. 제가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설계해라.
자, 전재수 의원님.
예.
일단 질문 여쭙기 전에 어제 국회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오늘 못 나올 줄 알았는데 괜찮으신 겁니까, 몸?
이제 밤늦게 에, 그 사고가 나서 이게 제가 못 나오면 빵꾸가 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좀, 예, 예, 조금 아프긴 한데 뭐 걸음을 못 걸을 정도로 뭐 뼈가 부러졌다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과의 약속 때문에. 네.
지금은 뭐 좀 아프긴 한데 괜찮습니다.
야, 감사드립니다.
예.
생방송 끝나고 반드시 그래도 병원 진료 받아보시길 꼭 추천드리겠고요.
예, 예, 예. 예, 예.
이재명 지사의 최측근이 돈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뿐만 아니라 사진과 녹취록까지 검찰에 제출이 됐고 박성배 변호사의 이야기에 따르면 구속영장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증거력을 검찰에서 보고 있다라는 의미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 지금 이재명 지사가 지금까지 얘기해왔던 거랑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당, 뭐 당국 이래의 최대 치적 사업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검찰 수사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조금 타이밍상 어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이제 전격적으로 이제 압수수색 강제 수사가 진행이 됐고, 그다음에 그 수사 규모도 지금 이제 검사만 하더라도 열일곱 명으로 해가지고 검찰 수사관까지 하면 수십 명에 이를 정도로 매머드급으로 지금 어, 수사팀을 꾸렸기 때문에 에, 이것이 이제 밝혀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에, 좀 저희들이 좀 조금 조심스러워야 될 부분은 유동규 씨를 이재명 어, 지사가 임명을 하고 그 저 공직을 준 것은 맞습니다.
네.
아, 그렇다 그래서 어, 이것이 한 몸으로 본다거나 또는 최측근이다, 측근 중에 측근이다 이렇게 이제 조금 앞서 나갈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그다음에 검찰 수사를 통해서 돈에 우리 박성배 변호사님 말씀대로 어, 수사당국의 뇌물 관련한 수사기법이 굉장히 발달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건 돈입니다.
예. 예. 네.
돈의 흐름을 정확하게 하면 이것이 어떤 그 성격의 에, 뇌물 사건인지 이것이 다 드러나게 돼 있고, 그리고 부동산 이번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게 부동산 개발 과정이라든지 부동산 개발 이익이 어떻게 생기고, 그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래저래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뇌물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하고, 이것이 그동안도 쭉 있어 왔거든요.
예. 그렇군요.
이것이 만천하에 좀 드러나 가지고 이 부동산 개발이 과도한 부동산 개발 이익을 어떻게 공공으로 환수할 것인가, 이 논의로 좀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부산의 엘씨티만 하더라도 그 사업 시행자라든지 그 지역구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다 구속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건도 검찰이 이제 수사를 막 시작을 했으니까 철저하게 파헤쳐가지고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갔는지 이 부분들 국민들께 공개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재명 지사의 최측근이 아닐 수 있다라는 말씀이셨고 그래도 이재명 지사가 임명한 인물이고 요직에 한 번 임명한 게 아니라 세네 번을 임명했는데 측근이 아니더라도 이분이 돈을 받았다면 이 지사에게는 책임 없습니까?
그러니까 그 임명한 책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저, 저도 이제 선거를 많이 해보고 하지만 이제 믿는 도끼에 가끔 발등 찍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다.
예, 그러니까 시-, 신뢰하고 그래서 이제 일을 맡기고 했는데, 어, 이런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들이 더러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굉장히 부적, 돈을 받았다면, 그리고 뇌물을 받았다면 굉장히 부적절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완전 나는 책임 없다 이렇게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받았다면, 받았다면, 예.
거기에 그런 사실들이 드러나면 그에 맞춰서 또 어, 이재명 지사가 입장을 표명을 할 거고, 다만 지금까지 드러난 거 가지고서 어, 최측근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좀, 좀 많이 좀 나가는 것 같다.
그렇겠군요. 네.
조금 더 이 의혹은 의혹대로 좀 규명을 하고 난 뒤에 판단해도 늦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최측근이라고, 어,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하고, 만약에 유동규 씨가 뇌물을 받았더라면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 어, 여러 가지 가능성은 열어줘야 되니까 어, 좋은 지적 주셨고요.